올라가야 된다니까. 저기로 가야 돼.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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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 그거야. 이 멍청아 빨리. 그래 그래 거기 그 거기 거기 거기. 그렇지. 올려줘. 아씨 이런 개새. 야야 가만히 있어 임마. 어? 거기 아니야? 뭐해? 저거 저거 바로 앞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아니 아니야. <laughs> 내려가지 마. 올려달라고. 아니야 아니야. 내가 다시 올라갈게. 어이씨. 내가 다시 올라갈 거야. 어? 너 따위 필요 없어.
Cuidado creep. Cuidado. Cuidado.
야 해냈다! 해냈다! 해냈어! 아, 아, 씨, 나쁜 놈아 이거. 야 이거 이게 그렇게 힘들냐고 이게 어? 이게 그렇게 힘들어. 아 나쁘다. 아 진짜 이거를 이거를 그전부터 내가 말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다른 길 있나 했는데 그런 것도 없고. 저 녀석아 제발 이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제 나 혼자만, 저 녀석만 있으면 답답해서 게임 못하겠어. 제발 나 혼자만, 나 혼자만 갔으면 좋겠다. 제발 따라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저런 멍텅구리 제발 버렸으면 좋겠다. 버리고 싶다 진짜 진심. 말만 잘 들으면 어이구 이뻐라 하면서 든든하고 그럴 텐데 든든하지가 않아. 어? 내가 고통받는 걸 역시 재밌어 하는구나. 하긴 내가 웬만한 게임을 다 잘하니까. 오버워치는 못하는데 아무튼 다른 게임도 웬만하면 다 잘하니까 고통을 안 받으니까. <laughs>
음. 헛.
좋아. 이제 따라오지 않을 거야. 하지만 불러야 돼, 여기서는. 왜냐면 적들도 있기 때문이지. 나는 촌놈 어린애기 때문에 절대 적들을 상대할 수가 없어. 오히려 오로지 토리코의 힘으로만 제압이 가능하지. 어이구 어이구. 자, 옛날 툼레이더, 옛날 툼레이더라는 느낌이야. 옛날 툼레이더라고 알아요? 툼레이더 리부트 되기 전에 정말 그 엄청난 게임. 매달리고, 매달리는 거 하나하나 정말 심혈을 기, 기울여서 만든 게임이지. 정말 그 암벽 등반할 때 그 긴장감은 툼레이더 리메이크 전이 최고죠. 요즘에는 암벽 등반이 쉬운데 옛날에 암벽 등반이 엄청 어려웠어요. 장난 아니에요. 뭐만 실수해도 갑자기 떨어지거든. 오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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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야, 다리. 걱정하지 마. 내 다리는 백만 불짜리 다리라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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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왜 왜? 오! 저기로 가야 돼. 토리코 도와줘! 토리코 내가 어그로 끌어서 빨리 도와줘! 토리코 쟤네들 지금 못 때린다 빨리! 토리코!
아, 공격해! 가라 토리코! 백만 싸다구! 공격해!
Walker.
개멋있어! 토리코! 싸다구! 몸통 박치기! 나한테 오는 거야? 나한테 오는 거야? 미친, 이게 미쳤나? 이게 미쳤나? 이게 미쳤어? 토리코! 토리코! 내가 능... 그렇지! 백만 싸다구! 오케이!
Yatia.
잘하고 있어! 마무리! 공격 빡빡! 싸다구!
Yatia.
이제 흥분했다. 빨리 도와주자. 됐다. 토리코! 저기 앞으로!
We are the
어디가?
Walker. Yeti. Alo. Alo.
그렇지! 이제 말 잘 듣네, 어? 아이고, 이제 말 잘 듣는구나. 아, 아, 아이, 진짜, 오, 진짜 너무, 야, 너. 아, 토리코 또 풀어줘야 돼. 비 오나? 비는 아닌데? 안개가 자욱하네.
Yatia.
내가 던졌어.
Yeti. Yeti.
토리코가 이걸 싫어해, 저 문양을.
Yeti.
어디 올라갈라 그러지? 오! 내가 갈게. 아이고. 아무도 없네.
에디오.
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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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씨, 미친놈아! 이 미친놈아! 너 때문에 시점 버그 걸렸잖아, 어? 책임져! 잠깐만! 으아! 살아있는 게 기적이다!
위다로. 아케야.
어.
있어, 있어.
나는 꼬마아이니까. 아! 아, 아 진짜. 이게 잡기가 힘드니. 어, 이거 안 잡아. 아, 내비 뒀죠? 아, 진짜. 오씨, 어디가.
이걸 잡아서 올라가는 거잖아. 올라가려고. 컨트롤이 내 맘대로 안 돼요. 난 이렇게 하고 싶은데. 뭐지? 어? 너 뭐해? 그거, 아, 이 머리 좋은 녀석. 너 왜 이렇게 갑자기 똑똑해졌어? 그래요. 얼마 만에 보는 거죠? 왜 터키 so long? 아니 아니 아니야. 다시 올라가야지. 꼬리 줘. 같이 올라가는 거니? 아이씨. 그래! 할 수 있어! 제발 올라가! 올라간다! 그렇지! 아, 잠깐만. 아우, 진짜 이거 물리엔진. 드디어 이제 토리코를 또 한번 버릴 수 있어. 어린애가 참 용감하다. 이런 게 쉬운 게 아니거든. 사람들은 웬만하면 고소공포증을 한번 조금씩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점프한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맨발인데 진짜 대단하다 이 꼬마. 어? 주변을 뒤져보고 이거 이저거 당기면 또 문을 열, 열 수 있겠지. 복수해야 되겠어. 복수해야 되겠어. 이걸로 복수할 거야. 토리코, 내가 선물을 가져왔단다. 이거나 받으렴! 그렇지. <laughs> 토리코, 내 마음이란다. 여신아 먹으렴! <laughs> 아무튼 매도슬림 말이 이제 아이폰으로도 볼 수 있다 그거지? 점점 서비스를 하고 있다는 증거네. 내가 쟤한테 학대받은 정신적 느낌은 보상 안 해주시고 쟤 그냥 공격받았다고 동물학대하고 몰아붙이실 거예요? 제가 내가 쟤한테 정신적으로 학대받는 거 생각 안 하십니까? 너무해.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이게 뭐지? 제가 쟤 때문에 삔 다리가 어? 열 번이 넘은 것 같아요. 여덟 번째, 열 번 아니고 여덟 번째 된 거. 삔 다리, 다리가, 다리를 한 여덟 번 삐었어요. 제가 백만 원짜리 다리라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지. 여러분들이었으면은 쟤 때문에 이미 인생 반은 날라갔다고요. 네, 안녕하세요, 뜬벨님. 아, 뜬벨님 좀 일찍 오시지. 같이 오버워치 하게. 버스 좀 태워주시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오이, 깜짝이야, 씨. 먹을래? 먹어?
빨리 먹어. 들어줄게. 플스포요? 프로로 구입, 프로로 구입한다고요? 메도슬님 저 부탁이 하나 있어요. 그 플스 프로 저 주고 제가 쓰던 플스 드릴게요. 이렇게 쌤하면 안 될까? 오랜만에 안 쓰니까 어? 그렇게 한번 하자. <laughs> 나 플스 프로 가지고 싶거든? 그러니까 멘토슬림이라면 내 부탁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 내, 내 가지고 있는 플스 줄게. 이거 맨 처음에 샀던 플스야. 이게 리, 이게 레알이야. 이게 <laughs> 이게, 이게 엄청난 거야 이게. 그때 어 그 뭐지? 마리오 사장이 와가지고 이거 플스 프로 이거 이거 플스 프로라는데 이거 플스 포 이거 팔았거든. 이거 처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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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테니까 나 플스포 프로 줘. 좋은 생각이지. 무슨 말이긴 내가 플스포를 갖겠다는 거지. <laughs> 아 그래? 고리에 거는 거였어? 아 씨. 미안해. 이거 안 말해줬으면 나 이거 여기서 한 시간 동안 헤맸을걸? 어 여기 있구나. 아 그렇지. 근데 되도록이면 플스포를, 그러니까 플스포를 사는 이유를 정확하게 명확하게 이제 서, 그 머릿속에 가지셔야 돼요. 어떤 거냐면 플스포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 플스포에 가지고 있는 독점작들을 하기 위해서라는 그런 마음으로 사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할 게임이 없어요. 그리고 막 지루하실 거예요. 되게 힘들고. 제 말 무슨 말인지 아, 아시겠어요? 괜히 플스포를 샀다는 생각이 들지도 몰라요. 농담 아니라 플스포를 산 이유가 명확하게 있어야 돼요. 내가 플스포를 산 이유는 언차티드를 하기 위해서, 뭐 라스트 오브 어스 뭐 이런 거 독전작들을 하기 위해서. 아니, 게임을 하려고 하, 그냥 보통 게임을 하려고 한다면은 그냥 피씨를 사, 차라리 구, 얻는 게 좋아요. 왜냐면 요즘에 피씨를 플스로 사봤자 피씨가 더 좋아. 플스포 프로 사도 못 따라가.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역시나 천재야. 그럼 준비를 한번 해볼까? 그러니까 패키지 게임 같은 거 하려면 스팀으로 사는 게 훨씬 낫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피씨를 맞추라는 거야. 플스포, 플스는 요즘 게임, 요즘 피씨 게임들이 잘 나와서 플스를 사봤자 웬만한 건 다 이제 다 플스, 피씨 이렇게 돌리기 때문에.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온라인 게임 하는 거 말고 그냥 피씨 말하는 거야. 안 돼 임마!
야디뜩. 익뜩.
물어 물어 물어. 이런 라스트 가디언 같은 경우도 이제 플스포 독점 게임이기 때문에 플스포를 사야 되겠지.